네, 오늘 읽은 본문은 지난주일 설교 본문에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레위가 예수님을 향한 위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것은 죄인들의 파티였어요. 그래서 거기에 참여한다는 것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당시에 메시아로 기대받고 주목받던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이 파티에 참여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따지듯이 묻는 겁니다. 어떻게 그 죄인들의 파티에 갈 수 있는가? 라고 질문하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죠. 그래, 너희들 말대로 그들은 죄인들이고 죄인들의 모임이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너희들과는 굉장히 다른 그런 사람들이다. 바로 그 부분 때문에, 바로 이 점 때문에 나는 그 파티에 갔다. 바로 그것이 그들이 죄인들이기 때문에 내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죄인들을 회개해서, 회개시켜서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나는 그 자리에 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일단 이렇게 일 라운드가 종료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어서 바리새인들은 다른 질문을 또 던지면서 이 라운드로 돌입해요. 삼십삼 절 본문을 보면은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금식하고 기도하던데, 그리고 바리새인들인 우리도 자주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먹고 마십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반드시 금식을 했습니다. 언제냐면 대속죄일이라고 불리는 날인데요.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통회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몇몇 유대인들은 추가로 더 금식을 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어요. 금식한 이유가 뭐냐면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도 있었지만 동시에 나라를 위해, 민족의 운명을 위해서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추가로 금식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 질문을 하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의 신앙적 열심이 얼마나 대단했는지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분 계십니까? 정말 이 정도라면 대단한 신앙인이 아니겠어요? 그죠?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또 본문에 언급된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했습니다. 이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인데요. 세례 요한은 당시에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이 세상의 종말이 곧 올 것에 대한 메시지를 선포하면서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예수임을 알리긴 했죠. 하지만 이 세례 요한이 전파했던 메시지를 잘 연구해 보면은 곧 종말이 이제 다 올 것으로, 이제 곧 이 세상이 메시아의 오심으로 세상이 끝날 것으로 그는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메시지가 급진적입니다.
특히 회개하고 정결할 것을 아주 많이 강조했어요. 왜냐하면 메시아가 오셔서 이제 마지막 세상이 되면 그 마지막 세상을 깨끗한 마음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맞이하자는 그 마음으로 세례 요한은 그런 메시지를 전했고요. 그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도 당연히 그런 믿음을 갖고 정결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그들은 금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리새인들이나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 같은 사람들은 보통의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어떤 그룹으로 보였겠습니까? 정말 신실한 사람들, 정말 신앙적인 열심이 있는 사람들로 보였겠죠. 얼마나 그 메시아에 대한 열망이 컸으면 여러분 금식하면서까지 그걸 기도하면서 기다리겠어요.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당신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왜 먹고 마십니까? 라고 질문을 한 했다면 여러분 그 의도가 뭐겠습니까? 왜 너희들은 열심이 없느냐? 왜 너희들은 열정이 없냐? 왜 너희들은 메시아의 오심을 갈망하지가 않냐? 니네가 지금 생각이 있냐? 지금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간절히 바라야 될 이때에 지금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니 이게 제정신이냐? 이 말이 하고 싶은 것이죠. 여기에 대해 예수님께서 세 가지 비유를 들어 대답을 하시는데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첫 번째 비유의 내용은 혼인집 신랑과 손님에 대한 비유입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을 보면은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냐? 그렇게 못한다는 거죠. 하지만 그날이 온다. 언제냐면 그들이 신랑을 빼앗긴 날이 오는데 그때가 되면 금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유대의 결혼 풍습에 따르면 혼인 축제가 며칠 동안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축제 기간 동안에 먹고 마시면서 혼인을 축하했죠. 참 여기에 비하면 한국 결혼 문화는 참 너무 간편해요. 그죠? 돈 봉투 내고 밥 먹으러 가고 그리고 끝나고, 심지어는 결혼식장에 아예 들어오지도 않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참 그런 걸 보면 참 아쉬운데요. 아무튼 이 유대인들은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혼인 기간에 이 혼인 축제에 참여하게 되면 금식을 하던 자들도, 심지어 바리새인들도 그때는 금식하지 않고 이 혼인 축제 기간에 함께 참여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혼인집의 신랑이다. 그리고 저들은 나와 함께하는 손님들인데 내가 지금 여기 있는데 왜 금식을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만 신랑을 빼앗기는 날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는 날, 그날이 오면은 그때는 금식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금식을 부정하거나 금식을 금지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금식해야 될 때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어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본문에 이어서 예수님이 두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세요. 새 옷 조각을 헌 옷에 대는 비유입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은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가지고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새 옷이 찢어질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다. 여러분, 새로운 옷을 사셔서 빨래 한번 했는데 옷이 확 줄어든 그런 경험들 있으시죠? 시간이 지나면 옷이 좀 줄어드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헌 옷에 찢어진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이렇게 덧댈 때에 새 옷 조각을 찢어가지고 거기에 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새 옷 조각이 줄어들면서 어, 더 당기기 때문에 헌 옷을 당겨서 헌 옷이 또 더 찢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 옷 조각도 버리고 그리고 헌 옷도 못 쓰게 된다. 누가 그렇게 하느냐 하는 것이죠. 또 세 번째 비유는 새 포도주와 헌 가죽 부대의 비유예요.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보면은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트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당시 포도주를 보관하는 것으로 양의 내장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걸로 가죽 부대로 이렇게 보관을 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포도주를 만약에 헌 가죽 부대에 넣으면 이 새 포도주가 발효가 되면서 거기서 가스가 생겨나게 되고 그래서 가죽 부대가 이렇게 팽창하게 되죠. 근데 새 것이면은 이 탄력이 좋아서 그 가스가 이렇게 생겨도 잘 버티지만 헌 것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스가 생겨 팽창하게 되면 그게 찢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포도주도 새고 헌 가죽 부대도 이제 더 이상 못 쓰게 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포도주는 튼튼하고 질긴 새로운 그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한다. 니들이 그렇게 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비유에 등장하는 헌옷과 그 다음에 이 헌 가죽 부대는 뭘 의미하냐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열심으로 지켜온 유대 전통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새 옷 조각과 포도주, 새 포도주는 뭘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임한 새로운 질서인 하나님 나라를 의미해요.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비유를 쭉 말씀을 하셨습니다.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예수님은 나로 인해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것을, 새로운 질서가 왔다는 것을, 새로운 법이 왔다는 걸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시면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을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시간표에 따라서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밥을 굶어가면서 메시아를 막 기다리고 있는데 그렇게 그들이 간절히 기다렸던 메시아가 이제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그분이 그들의 눈앞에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뭘 해야 될까요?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예수님임을 알아보아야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인정해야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받아들이는 것, 이걸 가리켜 성경은 믿음이라고 말해요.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뭘 주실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그들이 금식하면서 간절히 기다렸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 것이에요. 그런데 그게 왔는데 왜 금식하냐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릴 목적으로 하는 금식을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금식해야 될 때가 아니고 나를 믿어야 할 때다. 예수님이 이 말을 하고 계신 거죠. 이 내용을 갈라디아서를 보면요, 바울이 조금 더 명확하게 선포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은 새 번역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의 감시를 받으면서 장차 올 믿음이 나타날 때까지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개인교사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게 하시려고 한 겁니다. 믿음, 즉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유대교의 율법이 예수님을 기다리게 하고 준비하게 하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율법이 가진 좋은 면이에요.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없구나, 내가 열심히 지키려고 했지만 다 지킬 수 없구나 라고 하는 그 한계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메시아를 더 갈망하게 하는 것, 그게 율법의 역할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어서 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그 믿음이 이미 왔으므로 우리가 이제는 개인교사 아래 있지 않다. 이제 기다리고 그 기다리던 믿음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엄청난 유대 율법주의자였잖아요. 그가 뭐라고 합니까? 자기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 정말 바리새인 중에서도 더 뛰어난 바리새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깨달은 겁니다. 아, 내가 그렇게 열심으로 율법을 따랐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게 하는 것이었구나 라는 걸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아, 율법을 다 지켜서 의로워져야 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키다가 지키지 못하는 한계에 부딪힐 때에 아, 이제 이걸 인정하고 이제는 예수로 갈아타야 되는 거구나. 바울은 그거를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율법의 때가 지나고 예수의 때가 왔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죠. 그래서 여러분 삼 장 이십육 절에 바울이 결론을 내리는데요. 갈라디아 삼 장 이십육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비유하신 설명을 바울의 삼 장 이십육 절로 풀어서 설명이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어떤 분이냐면 율법을 완성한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마치 내가 율법을 다 완성한 것처럼 하나님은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굳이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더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데 왜 굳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느냐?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왔기 때문에 그 자유함을 표현하는 핵심적인 단어가 이 성경 구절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자녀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지키지 않으면, 주인의 말을 듣지 않으면 심판받고 처벌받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종과 노예의 삶이에요. 하지만 자녀는 달라요. 언제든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이 그 안에 있는 게 자녀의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이 주는 자유입니다. 여러분, 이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 자유함을 정말 우리가 알고 받아 누리고 내 것으로 소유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이번 주 중에 좀 저희 집에서 작은 어, 소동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비밀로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저희 집에 두 생명체가 살고 있죠. 근데 그 중에 한 녀석이 스마트폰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부모를 속이는 일이 생겼어요. 뭐 여러분 가정에서 다 있는 일이잖아요, 그죠? 네. 그럼 부모를 속인 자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오직 심판과 네, 처벌이 있을 뿐이죠. 어, 녀석도 그걸 알고 이제 탄로가 나서 어, 엄청 큰 대역죄인의 모드로 네, 어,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이렇게 팔을 내리고 이렇게 네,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 이게 걸어 다녔죠. 그 모습을 보니 아, 저것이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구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다음 날이 되니까요, 리셋됐습니다. <laughs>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빠, 엄마, 뭐. 그 이 집안을 막 누비고 다니는 개를 보면서 한편에선 좀 어, 얄밉다, 괘씸하다, 네. 이런 마음이 들고, 또 한편에 들었던 마음은 저놈이 내 아들이 맞구나, 그래 저게 자녀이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자녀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뭡니까? 부모가 나를 때로 훈계하고 나를 질책하고 권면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사랑으로 나를 품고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믿음이 그 안에 있잖아요. 그게 가장 큰 무기죠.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이 진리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율법의 그 의를 다 이루셨다는 걸 믿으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이 이루신 것이 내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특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아들은 부모님의 거를 상속받잖아요. 예수님이 이루신 의를 내가 상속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놀라운 복음 아닙니까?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이걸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 종은 주인의 눈치를 보면서 뭘 어길까 두려워하지만 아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걸 가능하게 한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삶의 방식이 열리고 우리의 정체성이 변화된 거예요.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새로운 삶의 길이 열렸어요. 이게 바로 복음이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특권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한 주 살면서 이 특권을 누리셨습니까? 얼마나 이 새로운 삶을 여러분 만끽하면서 사셨나요? 드라마 오징어 게임 굉장히 큰 이슈를 불러왔는데요. 그 이후에 이어서 또 이슈가 되는 드라마 지옥이라는 드라마가 네, 있죠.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드라마에서 다루는 뭐 내용을 제가 그건 스포니까 하진 않고 <laughs> 네. 여기 이 드라마에서 다루는 큰 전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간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종교성이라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 안에 있는. 어떤 거냐면 누군가 만약 선택이 되어서 어떤 사람이 선택되어서 그 사람이 지옥에 가게 된다면 그 사람이 지옥에 갈 만한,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결정을 신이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갖고 있는 종교성의 틀을 깨트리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여러분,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나쁜 일, 악한 일을 하면은 거기에 합당한 처벌을 받는다. 이것이 여러분 모든 사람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그런 개념이고 생각이에요. 왜 이게 모든 사람 안에 대부분 있냐면 우리 이 세상에 있는 종교들 안에 이런 게 들어가 있거든요. 불교의 윤회 사상 아시죠? 네. 그것도 역시 이것과 같은 개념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불교의 목표가 뭐냐면 윤회를 멈추는 것이죠. 이제 온전히 열반의 경지가 되어서 더 이상 윤회하지 않게 되는, 그게 불교가 추구하는 목표잖아요. 힌두교에도 윤회 사상이 있어요. 하지만 불교와는 좀 내용은 다르지만 이와 같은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슬람교의 구원관에도 이런 개념이 있어요. 코란에 따르면은 사람이 죽으면 알라 앞에 가서 심판을 받아요. 근데 알라가 착한 일을 측정하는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의 무게를 재서 무게가 무거우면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천국에 보내주고, 그 무게가 가벼우면 착한 일 많이 안 했으면 영원한 지옥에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슬람교의 구원의 구원관에 따르면 구원을 받으려면 착한 일을 많이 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종교에 이런 공통적인 개념이 다 들어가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모든 사람들 안에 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악한 일을 하면 처벌받아야 하고, 선하고 열심히 좋은 일을 하고 살면 복받고 축복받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개념, 즉 인간의 행위로 심판받고 행위로 의로움을 받는다는 개념이 모든 종교 안에, 모든 사람 안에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개념이 다 받아들여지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를, 새로운 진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그래, 사람은 선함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착한 행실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복음서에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해라. 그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다. 예수님 우리에게 착한 행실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선함은 너의 힘으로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인 너를 대신해서 내가 사람으로 와서 네가 이룰 수 없는 그 선함을 내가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믿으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님이 이루신 선함이 나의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네가 선해지기 위해서, 착하게 살기 위해서 너 스스로의 힘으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으라, 나를 따르라, 나의 가르침을 따르고 나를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삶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답게, 내가 너의 주인인, 나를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라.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새로운 시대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여러분의 것으로 진정 받아들이셨습니까? 여러분, 받아들이셨다면 정말 이 진리대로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는요, 자꾸 행함으로 의로워지려고 합니다. 사람은 자기 행동에 대해서 자꾸 스스로 평가하게 돼요. 내가 착하게 살고 있는지 아닌지 자꾸 판단하게 됩니다. 다른 세상 종교가 하는 것처럼 자꾸 그래요. 그래서 자꾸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내가 좀 더 잘해야 되는데, 내가 좀 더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런 결론에 자꾸 도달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런 죄책감과 어, 자기가 잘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열심으로 이거를 커버하려고 해요. 착하지 않은 자신을 보면서 죄책감을 가지고 열심히 만회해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전한 복음은, 예수님의 복음에서 중요한 것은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교회에서 배운 좋은 신앙은 대부분 열심히 있는 신앙이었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어. 근데 오늘날 여러분, 그 결과 오늘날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요? 여러분, 뭐가 문제일까요? 사랑 없는 열심이 문제예요. 사랑 없는 열심은요, 자기 의와 자기 만족에 빠지게 합니다. 자신이 열심히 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자랑하고픈 마음이 사람은 막 생겨요. 그 자기 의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사랑 없이 열심히 하면요, 아, 내가 이만큼 했지라고 하는 그 자기 스스로의 뿌듯함, 자기 만족에 막 빠져요. 여러분, 바로 이게 이게 우리의 조국 교인 한국 교회를 다 망쳐놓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요. 바로 이 모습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한 바리새인들의 전제이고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심이 나쁜 것인가요? 그렇지 않죠. 네, 열심이 나쁜 게 아니에요. 사랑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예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입니다. 열심히 있는 신앙이 좋은 신앙이 아니라 진실된 사랑이 있는 신앙이 좋은 신앙이에요. 여러분, 진실된 사랑이 있는 신앙이란 건 어떤 신앙을 말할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버리고 예수가 삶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참 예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 사랑하면요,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그래서 뭘 할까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그분과 동행하기 위해 애써요. 그게 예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착하게 살아야지, 이게 아니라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삶이 진실된 사랑의 삶이에요. 또 진실된 사랑 있는 신앙은 어떤 모습을 갖고 있냐면 그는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사랑하는 신앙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밉고 싫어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품고 용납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그걸 좋아하시니까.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그걸 원하시니까. 그래서 그걸 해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대답하신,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당신의 복음의 메시지예요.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기억하고 또 언젠가 다시 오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날에 우리를 대신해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서 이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이 이루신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행함으로 의로워지려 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치세요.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닮으려고 삶 속에서 예수님과 동행하십시오. 여러분, 이 믿음에 대한 의로움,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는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자꾸 두려워서 열심으로 살아가려고 해요.
열심으로 그걸 커버하려고 해요. 여러분, 그거는 종의 모습입니다. 노예의 모습이에요. 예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우리에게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랑에 깊게 뿌리내린 믿음을 소유하십시오. 거기에는요, 평안이 있고 거기에는 감사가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새로운 시대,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머리로만이 아니라 여러분, 정말 온 삶으로, 온 존재로 이 복음을 받아내고 이 복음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십시오. 삶에서 누리십시오. 이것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복음을 누림으로 기쁨과 감사로 진실한 사랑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